일잘러가 되고 싶은 로봇 은행원이라고 합니다. 사실 처음에는 이 로봇 은행원 채널은 진짜 테스트 채널로만 운영을 할 계획이었는데 최근에 어떤 계기로 제가 좀 마음을 고쳐먹게 되었고, 아, 지금부터라도 본격적으로 이 채널의 컨텐츠 게재를 좀 진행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올렸던 첫 영상은 자그마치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올렸습니다. 지금은 언제냐면 칠월입니다. 칠월. 그동안 올린 영상은 물론 없습니다. 없고요. 네, 제가 처음 찍어 올린 영상은 제가 만든 태스크 관리 엑셀 프로그램을 소개드리는 영상이었고요. 이게 사실 뭐 대충 찍어 올린 영상이다 보니까 아무도 안 궁금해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두 분이 댓글을 두 분이나 남겨주셨죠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분을 위해서 제가 후속 영상을 좀 찍어보기로 했고요. 어, 자그마치 반년 걸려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더 빨리 원하시는 뭐 답변을 전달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고요. 제가 이제부터라도 조금 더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첫 영상은 제가 뭐 개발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제가 만든 엑셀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소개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. 그 엑셀 프로그램이 뭐냐? 태스크 관리 엑셀입니다. 첫 번째 시트는 제가 이제 해야 될 일들을 이렇게 태스크로 이렇게 작성하는 기록 시트고요. 두 번째 시트는 이 기록한 작업들을 네, 최종적으로 완료했을 때 저장해주는 저장소 시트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시트로 구분을 해놨고요. 세 가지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기능은 네, 이렇게 서식화해서 해야 할 태스크들을 깔끔하게 구분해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. 업무의 우선순위라고 해야 될까요? 이거를 시각적으로 알 수 있다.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. 어, 또한 이제 뭐 내가 어떤 일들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reminder 역할을 해주기도 하겠죠. 네, 두 번째 기능은 폴더를 생성하는 기능입니다. 작성해 놓은 리스트들 토대로 정해진 규칙으로 폴더를 생성합니다. 이렇게 지금 제가 테스트 폴더를 만들어 놨는데 지금 보면 여기 아무것도 없죠. 아무것도 없는데 이 폴더 버튼을 누르면 alert이 뜸과 함께 여기에 폴더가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신기하죠? 저희가 업무를 하다 보면 진짜 수많은 파일들이 생기잖아요. 근데 그 파일들은 제대로 정리를 안 해두면은 이거는 뭐 내 컴퓨터에 뭐 저장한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컴퓨터에다가 아무렇게나 버리는 셈이겠죠. 그 파일을 다시 찾아가지고 뭐 다른 팀원이나 이렇게 누군가에게 공유를 해줘야 할 상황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걸 찾아가지고 재가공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경우에 사실 찾는 데만 엄청난 시간을 쓰게 됩니다. 네, 또한 업무의 루틴과 어떤 레퍼런스를 활용할 기회를 상실하게 되죠.
이 루틴과 레퍼런스가 없다면 사실 저희가 하는 업무들이 이제 뭐 했던 일들을 다시 반복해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그 반복 작업을 할 때마다 이 작업들이 매번 완전히 새로운 작업으로 만들게 돼버립니다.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업무를 함에 있어서 시간과 정확도 모두 뒤처지게 되겠죠. 그럼 뭐 저희는 이제 그때부터 일잘러가 아닌 거죠. 세 번째 기능은 이렇게 완료한 작업들이 있을 거잖아요. 다 완료를 이렇게 했다. 다 완료를 하면은 이 완료한 작업들을 아까 이제 이 저장소로 보내는 기능입니다. 네, 이걸 한번 눌러보면은 네, 알럿이 뜨면서 사라졌죠. 저장소로 가 있습니다. 그대로 가서 꽂혀 있죠. 내가 지금까지 해온 작업들을 이 하나의 표와 하나의 엑셀 파일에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언제든지 히스토리를 추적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작업물을 찾는 데도 유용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 유월에 했던 작업이 있다고 하면은 사실 기억 안 나잖아요. 근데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거를 찾아보겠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가서 넣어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신기하죠? 이렇게 빠르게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. 옛날 옛적에 했던 작업도 오 초 만에 산출물을 찾을 수가 있겠죠. 네, 사실은 그래서 이번 영상에 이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 보는 걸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뭐 찍다 보니까 시간이 좀 돼서 다음 영상에서 이 프로그램을 직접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 편은 아마 기획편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는 이 로봇 은행원 채널에서 뭐 여러 가지를 올릴 건데 일단 엑셀 쪽은 이 주에 한 번씩 올릴 생각이에요. 감사합니다.